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여 겨자씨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3절 말씀은 신약성경 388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무엇 때문에 교회를 가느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예배드리기 위해서? 아니면 노래가 재미있어서? 목사님의 설교가 신나서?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교회에 오는 까닭은 대부분 친구와의 교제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친구와 만나 얘기하고 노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교회에 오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는 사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교회에서 서로 사귑니다. 주일뿐만 아니라 주중에도 모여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냅니다. 구역 모임이다, 사랑방 모임이다 해서 수많은 만남과 교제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성도의 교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교회에서 이런 사귐과 교제가 없다면 어떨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교회를 떠날 것입니다. 그만큼 교회에서 성도의 사귐과 교제는 중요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교회의 수평적 교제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성도의 교제도 이런 것을 의미할까요? 네, 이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성도의 교제는 수직적 교제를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교회로 불러 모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성도라고 불러 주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는 또 무슨 뜻입니까? 네, 성도란 거룩한 무리, 곧 예수님의 거룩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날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성도를 부르시고 교회를 통해 보호하시고 보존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도신경이 말하고 있는 성도의 교제는 1차적으로는 수직적 교제, 곧 예수님과 성도의 아름다운 사귐과 친밀함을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도의 교제라고 하면 성도와 성도 사이의 수평적 교제를 생각하지만 사실은 성도와 예수님의 수직적 교제가 먼저입니다. 성도와 성도 사이의 수평적 교제도 중요하지만 우선순위로 보자면 성도와 예수님의 교제가 더 먼저이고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서로 사귈 수 있는 것은 먼저 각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하게 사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몸이신데 특별히 머리 역할을 하십니다. 성도는 머리 대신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몸의 각 부분입니다. 눈, 귀, 입, 팔, 다리는 머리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몸의 각 부분은 머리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눈과 귀와 입과 팔이 잘 지내는 것이 먼저가 아닙니다. 성도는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님과 좋은 교제, 곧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거꾸로 되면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먼저 예수님과 좋은 사귐을 갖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영혼의 구세주이신 예수님과 친밀히 사귀어 예수님 안에 우리가 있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